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허리 나가. 리온아. 아뜨. 아뜨. 먹어봐. 뜨거워. 먹어, 먹어, 먹어. 리온이 먹어. 아뜨? 안 뜨거워? 뜨겁지? 아이, 뜨거워. 아이, 뜨거워. 안 뜨겁구나. 야, 골라 먹지 말고.
야.
왜?
그럼 어디서 한 거야?
학교?
리온이 왜? 뜨거워? 뜨거워.
아유 진짜.
뜨거워. 뜨거워요. 음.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음. 화내지 마.
왜 화내? 엄마한테 뭐라 그래. 뜨거운 채로 줬잖아. 엄마 잘못이야.
삼십 초 돌렸어. 따뜻해지라고, 리온아. 차가운 거 먹으면 안 되잖아. 말하겠다?
이미 말하고 있잖아.
먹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서 못 먹어?
먹어, 먹어.
리온아, 뜨거워? 많이 뜨거워? 어. 그래서 못 먹어서 화나? 어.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호해서 먹어. 후 불어서 먹어.
음.
어디 보자. 엄마가 얼마나 뜨거운가 보자. 아니, 먹을만해.
이제 괜찮아. 먹어.
응.
아, 참. 어이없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직 뜨거워? 알았어.
아유,
어디 보자. 먹을만한데? 그냥 따뜻한데? 응, 이제 먹어도 돼.
별, 아유.
맛있어? 리온이. 리온이 맛있어? 어이없어, 진짜.